자, 일단은 포토샵 화면을 공유할게요. 자, 포토샵 화면을 공유했고요. 아까 잘 모르셨던 분들은 제가 어디서 가져왔냐, 여기 필터, 그리고 여기서 카메라 필터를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 있는 분들은 꼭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게 사진 보정을 할 수 있는 툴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카메라 로우 필터를 활용한 다양한 강좌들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찾아서 봐주시면 정말 사진 보정이 포토샵이 어렵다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아, 포토샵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구나, 이걸 아시게 될 겁니다. 가정은 여러분들 어느 정도 포토샵을 안다는 상황에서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컨트롤 J에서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필터, 그리고 흐림 효과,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갈 겁니다. 이렇게 온 상태에서 일단은 자, 조금 확대를 했으면 좋았는데 확대를 컨트롤 플러스에 조금 확대하고요. 자, 어떻게 보이도록 만들 건가 하면, 여러분들 안경을 착용 안 하신 분들 모르겠지만 안경을 제가 착용하고 있잖아요. 안경을 벗었을 때 약간 흐릿하게 보이는 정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피부에 이렇게 사람이 경계선은 보이는데 이렇게 피부는 흐릿하게 보여요. 자, 그 정도를 제가 찾아볼게요. 자, 반경 올려서 찾으면 이건 너무 심하고요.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한 대략 구 정도, 구 점 육 이 정도, 이 정도 보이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경계선은 보이죠. 근데 피부는 부드럽죠. 아까 그 결점들이 많이 제거된 듯한 느낌이 들죠. 원래, 원래는 피부 결점, 큰 결점들을 먼저 제거하고 했어야 되는 거야. 아, 그걸 먼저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잠깐만, 이거 하기 전에 피부 큰 결점 먼저 제거하는 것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물론 아까 우리 여기 필터, 카메라 필터에서 해도 됩니다. 근데 포토샵에 하는 것도 알려드려야 되니까 포토샵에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다양한데요. 첫 번째, 여기 보시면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라는 게 있어요. 자, 스팟 복구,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 좀 <laughs> 제가 좀 빠르게 말하느라고 말이 꼬이고 있네요. 자, 여기서 피부 결점 찾아서 아까 마찬가지예요. 자, 근데 브러쉬 크기를 이렇게 크고 줄이고 할 수 있는데, 선생님 제가 이거 안 됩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캡스 락 있죠. 여러분들 대문자 켤 때 쓰는 캡스 락, 여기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 안 보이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캡스 락 불이 켜져 있으면 끄시면 이렇게 보인다는 점도 참고하시고요. 너무 크게 하면 안 되고 작게 해서 이렇게 클릭만 꼭꼭 해주시면 아주 빠르게, 자, 지금 보세요. 아까보다 사실 아까 카메라로 필터 산 것보다 낫죠. 어디서 가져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빠르게 점도 좀 원래 제거하면 안 되지만 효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빠르게 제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흉터도 이렇게 페인트 칠하듯이 해주시면 이렇게 빠르게 할 수 있어. 근데 단점은 뭐냐? 어디서 가져와서 덮는지를 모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디서 가져와서 덮는지를 모른다는 단점이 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그런 경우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복구 브러쉬 도구가 있죠. 자, 복구 브러쉬 도구는 만약에 사용하려고 내가 이렇게 하면 갑자기 Alt 클릭하여 이미지를 복구하는 데 사용할 소스점을 정의하십시오. 이렇게 나오죠. 어, 이게 무슨 말이야? 말이 어렵죠. 어, 어려운 말이 아니라 어디서 가져올 건지를 결정하라는 거야. 어디서 소스를 가져올 건지를 결정하라는 거야. 자, 그러면 나는 어디서 가져올 거냐? 나는 여기 아래쪽에서 가져올 거야 라고 할 때 여기서 가져올 거라고 하면 Alt 키 누른 상태에서, 맥북은 옵션 키 누른 상태에서 Alt 누른 상태에서 여기를 콕 찍어주면, 자, 보세요. 결, 피부 결이 다 복사된 게 보이죠? 이거를 가져와서 덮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훨씬 더 우리가 좀 더 유리하, 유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죠. Alt 키 누른 상태에서 가져와서 덮어주면 내가 정확하게 어디서 가져와서 덮어줄지를 결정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이런 경우도 자동으로 맡기지 말고 Alt 키 눌러서 여기서 가져와서 여기 덮어줘. Alt 키 누른 상태에서 가져와서 덮어줘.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이것만으로도 피부 보정할 수 있어. Alt 키 가져와서 덮어주고 Alt 키 옆에 가져와서 덮어주고 훨씬 더 여러분들 피부에 결을 살린 보정을 할 때 아주 유용하다. 그래서 웬만큼 피부가 아주 나쁜 사람이 아니면 이것만으로 해도 충분히 깔끔하게 보정을 할 수 있다는 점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방법, 조금 돌아가서요. 또 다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아래쪽 보시면 패치 도구 있죠. 이걸 활용하셔도 돼요. 패치 도구 가서, 자, 나는 이 부분을 이렇게 덮고 싶은데 어디서 가져와 덮을 거냐? 나는 여기서 가져와서 결도 살리면서 가져와서 덮어줄 거다. 이런 식으로 하는 작업까지 있다는 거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먼저 큰 결점들을 먼저 제거하자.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 그리고 이제 아까 했던 작업을 해볼게요. 컨트롤 J에서 레이어 하나 더 만들고요. 자, 필터, 그리고 흐림 효과, 가우시안 흐림 효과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좀 안경을 벗었을 때 약간 뿌연 느낌 구 점 육 정도였죠. 구 점 육 정도. 이 정도로 보이면 돼요. 대략 느낌을 보세요. 경계선이 좀 보이는데 어느 정도 보이는데 피부는 매끄러울 정도. 자, 여기서 확인을 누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숫자만 본 거야. 아, 숫자만 찾은 거야. 구 점 육 찾았어요. 자, 취소하고요. 자, 필터, 기타, 하이 패스로 갈 거야. 아까는 가우시안 흐림 효과였죠. 근데 아니라 필터, 기타, 하이 패스. 여기서 구 점 육 수치를 쓸 겁니다. 구 점 육이 아니면 입력하시면 돼요. 구 점 육 입력하시고 확인. 자, 그리고 필터, 흐림 효과, 가우시안 흐림 효과가 오는 거야. 여기서 아까 구 점 육이었죠. 구 점 육에 삼분의 일. 자, 정확한 수치를 안 해도 돼요. 사실은 구 점 육에 삼분의 일. 오, 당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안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삼 점 이, 삼 점 이를 자, 없으면 삼 점 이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무 변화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뭐가 어떻게 변하는지 잘 모르겠다. 여기서 컨트롤 I 반전할 거예요. 자, 컨트롤 I 반전. 아직도 잘 모르겠죠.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자, 여기서 여기 보시면 이제 블렌딩 모드라고 하는, 하는데요. 표준이라고 돼 있죠. 여기서 우리는 선명한 라이트로 바꿀 거야. 선명한 라이트. 영문판에서는 리니어 라이트라고 돼 있을 겁니다. 요거 해주시고요. 자, 그랬더니 자, 피부가 보세요. 나쁘지 않죠, 이 질감이. 근데 마치 어떤 필터, 예전에 뭐 토파즈 필터라는 게 있는데 그 필터 사용한 느낌처럼 뭔가 자연스럽지 않아. 자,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불투명도를 반드시 오십으로 해야 된다는 거. 오십으로 하고 엔터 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피부만 보세요. 다른 부분은 약간 어색할 수 있어요. 당연히 다른 부분은 어색할 수 있지만 피부만 보면, 피부를 잘 보시면 어때요? 피부의 질감도 살아있고 부드러움도 있는 그런 느낌이 되었죠. 자, 그렇지만 이제 머리카락이라든지 눈동자는 약간 흐릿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아, 여러분들 Alt 마스크, 맥북은 옵션 마스크. 자, 뭐냐면 여러분들 Alt 키 누른 상태에서 맥북은 옵션 키 누른 상태에서 여기 아래쪽 마스크 있죠? 이 마스크를 눌러주신 거예요. 그럼 효과가 다 사라집니다. 어, 기껏 해놓고 효과를 다 사라지게 한다고? 자, 이제부터 중요한 거예요. 여기가 검은색 마스크가 되었죠. 이제 여러분들은 흰색 브러쉬로 칠해주면 돼요. 그럼 그 부분만, 그 부분만 아까 한 작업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브러쉬 눌러주고요. 자, 흰색 브러쉬인 거 확인해야 돼요. 만약에 흰색이 아니면 여기 이렇게 눌러주면 위에 전경색이 흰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불투명도인데, 자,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 하셔도 되고요. 성격이 좀 느긋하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 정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성격이 급해서 <laughs> 백으로 하도록 할게요. 백으로 해서 이제 여기 피부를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자, 어때요? 빠르게 작업이 되죠. 피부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효과가 이렇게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빠르게 이렇게 피부가 부드러워집니다. 아래쪽에 여기 뭐 목주름 이런 부분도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해 주시고요. 그리고 작업이 완료가 되면, 완료가 되면 뭐 컨트롤 시프트 일을 하셔도 되고, 여기 레이어 이 부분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요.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해서 완성하시고 그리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간단하긴 한데 이것도 초보자분들이 하기에 좀 힘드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과정을 액션으로 만들어 뒀어요. 아까 그 과정을 액션으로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액션을 만들어서 제가 원래는 지난 니콘스쿨 강좌에서 정답 맞추신 분들한테만 보내드리기로 했는데 지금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댓글로 이, 여러분들 이메일 알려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막상 받았으면 이제 어떻게 사용해야 되, 되느냐 이거죠. 자, 어떻게 하시면 되는가 하면 여기 짝대기 네 개짜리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액션 불러오기 하시면 돼요. 액션 불러오기 해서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다운로드해서. 자, 그러면 자, 제가 이걸 여기 아래쪽에 뒀어요. 이거 다 드린 게 아니라 주파수 분리법 같은 것도 사실은 액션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제가 드린 게 아마 여기 빠른 피부 보정 by 엘란비탈 요거를 드릴 거예요. 자, 이거 드릴 거고요. 아까 제가 어디까지 만든지 보세요. 자, 실행해 볼게요. 실행할 때는, 자, 액션 실행할 때는 빠른 피부 보정 by 엘란비탈 요거 선택하시고요. 이 재생 버튼 있죠? 재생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빠르게 또 돌아가죠? 돌아가서 어디까지 됐냐? 아까 그러니까 처음에 뭘 먼저 했죠? 하이 패스 작업했죠? 그 다음에 가우시안 흐림했죠? 그리고 반전했죠? 그리고 선형 라이트 했죠? 그리고 오십 퍼센트 했죠? 그리고 Alt mask 했죠? 이걸 한 번에 다 작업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뭐냐? 하실 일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어, 확대를 한 상태에서 뭘 하면 되겠어요? 여기 브러쉬, 브러쉬까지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브러쉬 흰색 확인해 주시고, 불투명도 뭐 성격 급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에서 여기 피부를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피부만 문질러 주면 피부가 아주 빠르게, 아주 빠르게 보정이 될 거예요. 부드럽게 피부의 질감도 살아있고, 그리고 부드러운 그런 인물사진 피부 보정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끝나시면, 이제 끝나면 이건 해주셔야 돼요. 이건 자동으로 안 돼요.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하고 저장하시면 돼요. 단 주의할 거, 자, 액션 실행하시기 전에 먼저 큰 결점들은 먼저 제거를 하시라. 뭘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 스팟 복구 브러쉬나 복구 브러쉬 또는 패치 도구 이용해서 큰 결점들은 먼저 제거하시고, 그리고 레이어가 하나가 된 상태에서 액션 실행하시고 문질러만 주시면 끝나는 거야. 여러분들 상당히 쉽게 앞으로 피부 보정하실 수 있겠죠? 앞으로 제가 뭐 더 유익한 강좌들도 계속 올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물론 뭐 제가 지금 유료 강좌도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료 강좌 들어보시는 것도 정말 강추드리고요. 생각보다 정말 쉽고 재밌는 강좌입니다. 그래서 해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화요일에 또 니콘스쿨에서는 어 제가 여행사진 촬영과 보정에 대해서 진행할 거고요. 화요일 일곱 시에 유튜브, 어, 니콘 스튜디오에서 진행하고요. 아마 그 다음 달에는 제가 이렇게 줌으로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뭐 어떤 식으로든 <laughs> 여러분을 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엘란비탈의 박승욱 작가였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